오늘 어제에 이어서 그 세월호 침몰 사건의 희생자들의 발인, 발인이 있었습니다. 그 뉴스 준비를 했고, 그리고 그 희생자들을 추모하기 위한 촛불문화제 계속해서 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두 가지 소식을 동시에 전해드리겠는데요. 말씀드린 대로 오늘 안산에서 그 남윤철 교사를 비롯해가지고 여섯 명의 장례식이 엄수가 됐습니다. 서한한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고 남윤철 교사가 잠들어 있는 운구차가 도착하자 유가족이 오열합니다. 세월호 침몰에서 제자들을 구하다 결국 차가운 주검으로 돌아온 고 남윤철 교사의 발인이 오늘 오전 엄수됐습니다. 제자들을 위해 목숨을 바친 남윤철 선생님의 마지막 길을 배웅하기 위해 많은 학생들이 이곳 청주 목련공원을 찾았습니다. 가까스로 구조된 학생들은 고 남윤철 교사의 침착한 대응과 희생 덕분에 살아남았다고 말합니다.
침착하게 하려고 하고 구명, 구명조끼 다 막 지도해 주시고 한 명씩 막 전달해 주시고 애들 잡아 보내주시고.
남 교사는 평소 엄격하면서도 자상함을 잃지 않는 선생님이었습니다.
굉장히 뭐라 그럴까 너그럽고 자상하기도 하면서.
오늘은 이번 사고로 숨진 단원고 학생의 첫 영결식도 치러졌습니다. 오늘 오전 다섯 시 고 장진영 군의 영결식을 시작으로 학생 네 명이 영면에 들었습니다. 희생된 학생들의 시신이 장지로 향할 때마다 유족과 친구들이 오열해 보는 이들을 안타깝게 했습니다. 내일은 이번 사고의 책임을 지겠다는 유서를 남기고 스스로 목숨을 끊은 단원고 강민규 교감의 발인도 예정돼 있습니다. 채널A 뉴스 서한환입니다.